안녕하세요 여러분, 샨토끼입니다. 요즘 연말이라고 모임 굉장히 많아서 맛있는 거 먹고 하시다 보니까 살찌셨죠? 저도 쪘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마냥 내버려두면 안 돼요. 진짜 그러다가 확 찌거든요. 이럴 때 저는 저녁에 약속이 있으면 낮에는 조금 공복을 조금 길게 유지를 하려고 하는 편인데, 요럴 때 사실 그냥 생으로 굶으면 힘드니까 차 종류를 좀 마셔주는 편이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 나눠서 먹는 종류 조금 다르거든요. 같이 보러 가시죠. 깡총! 자, 오늘은 마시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요거는 제가 아침에 자주 마시는 티입니다. 녹차랑 꿀이랑 레몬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입니다. 녹차 하니까 왠지 가루일 것 같은데 얘는 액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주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에다가 마시는 편이에요. 물론 따뜻하게 마셔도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왜 아이돌 물이라고 해가지고 한동안 핫했잖아요. 유명한 아이돌이나 배우분들이 다니는 샵에 가면은 아침에 다 같이 뭔가 티를 이렇게 마시고 있는데 녹차 티백에다가 레몬즙 살짝 넣고 그리고 꿀을 같이 탄 그런 걸 마시는데 좀 붓기 감소에 도움을 받는다. 그래서 다들 먹고 있더라. 그래서 그게 입소문이 나서 핫해진 그런 아이돌물 레시피입니다. 이런 게 핫해지다 보니까 너도 나도 막 만들어 먹었는데 좀 귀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제품들로 나온 게 되게 많았어요. 예전에도 다른 제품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 많이 먹어봤는데 사실 맛이 없어요. 어떤 거는 되게 녹차 들어가서 떫고 어떤 거는 막 시고 난리도 아니거든요. 제가 찾아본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진짜 쫙 들어가요. 너무 시지도 달지도 않고 아주 딱 중간 맛이 나거든요. 아침에 이렇게 싹 먹고 시작하거나 운동하기 전에 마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확실히 뭔가 마신 날이랑 안 마신 날 아침 상태가 조금 다르다. 두 번째로 제가 저녁에 좀 잘 챙겨 마시는 제품이고요. 요건 자세히 봐보세요. 뭐가 그림 그려져 있죠? 상추랑 캐모마일이 그려져 있는데 상추로 차를 만든다고? <laughs> 약간 충격을 받았는데 처음 마셔봤어요. 저도 상추로 만든 차를. 저녁에 마시면 좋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물론 좀 루머 같긴 한데 이 상추가 이 하얀 부분, 이 끝에 꽁다리 부분 먹으면 약간 졸리다 막 이런 속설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거에서 나온 그런 차가 아닌가 싶고요. 거기다 또 캐모마일 같은 경우에는 되게 릴렉스 할 때 마시면 좋은 그런 애잖아요. 두 가지가 합쳐져 있는 그런 티입니다. 저는 이제 따뜻하게 마십니다. 되게 잘 우러나요. 진하게 우러나는데 사실 얘가 한 티백에 굉장히 진해서 1리터까지도 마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딱 요만큼 해서 자기 전에 마십니다. 벌써 몸이 따뜻해지고 있어요. 따뜻하게 먹으니까 와, 열이 이렇게 싹 올라오면서 저 손 빨개졌어요. 캐모마일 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좋아하실 거고 살짝 끝맛이 그 상추의 그 쌉싸리한 맛이 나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너무 좋았던 게 제가 어젯밤에도 마시고 잤는데 되게 좋았거든요. 이거를 마시고 자니까 뭔가 저 어제 되게 꿀잠 잤어요. 잘 맞나 봐요. 우리 다이어트 하면은 잠이 많이 안 오잖아요. 배고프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고 하면. 근데 이렇게 마셔주면은 확실히 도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자, 다음 거는 제가 낮에도 자주 마시고 좀 중간중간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한 개로 타서 하루 종일 좀 마셔주는 애입니다. 바로 요게 팥물입니다. 팥물. 빙수 좋아하시거나 이렇게 나는 할머니 입맛이다, 숭늉 좋아한다, 이런 분들 추천드린 티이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먹냐면 그냥 저는 찬물에다 먹어요. 제가 뜨거운 물에도 먹어봤는데 찬물이 더 낫더라고요. 왜냐면 이 팥의 비린내가 살짝 있는데 뜨거운 물에 먹으면 조금 그게 올라오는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찬물에다 먹습니다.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 게 이게 통팥, 팥이 껍질째로 그냥 갈아가지고 들어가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자세히 보면 이렇게 가루 같은 게 완전히 사라지진 않아요. 이렇게 냅두면 이렇게 쌓이거든요. 금방 또 이렇게 가라앉았어요. 이게 조금 단점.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마셔야 됩니다. 근데 때마다 그래야 된다는 점이 상당히 귀찮지만 나름 매력적인 아이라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살짝살짝 씹히거든요. 저는 근데 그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밍밍해요. 이게 무슨 맛이야 싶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처음 먹어보면 되게 밍밍하게 만들어 놓은 팥 물 같아요. 왜 팥물 다이어트라고 다이어트 좀 해보신 분들은 또 그것도 굉장히 유행이었거든 한동안. 뭔가 이것도 붓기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밥 먹기 전에 반 정도 싹 먹어줘요. 그러면은 살짝 포만감이 생겨가지고 밥을 조금 적게 먹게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거를 쭉 먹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자극적이지 않거든요. 정말 밍밍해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정말 단게 땡길 때 먹는 아이고요. 크리스탈 라이트라고 제가 예전에도 다이어트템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때는 핑크에이드 핑크 색깔 소개해드렸는데 요즘에는 제가 이걸 너무 잘 먹어서 체리 석류 맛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찬물에다가 쫙 타면 정말 잘 녹거든요. 그렇게 예뻐요, 색깔들이. 얘가 지금 이 상태, 얘가 500ml거든요. 여기다가 마셔보면은 색깔만큼 진한 맛이 납니다. 이렇게 찡그려질 정도로 새콤한 맛이 나거든요. 정말 그 석류, 그 미녀는 석류 좋아했죠. 그거에 2배, 3배? 그 정도로 응축된 맛 나고 막 이렇게 침이 나올 정도로 체리향이 팍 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체리 에이드 대신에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이거 다이어트 할 때 왜 먹냐면 10칼로리예요. 10칼로리. 거의 없는 거죠. 이걸 집에서 먹을 때 1리터 정도 물 이렇게 큰 거에다 이걸 딱 넣잖아요. 그럼 딱 좋거든요. 냉침처럼 해가지고 자주자주 꺼내서 집에서 먹거든요. 그래서 맹물 잘 못 드시는 분도 이거 타서 드시면 물도 잘 먹게 되실 거고, 손님들 왔을 때도 이걸 드리잖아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되게 맛있다 이러거든요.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그런 음료인 것 같아요. 몇 번을 소개해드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다이어트 할 때 마시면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런 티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는 평소에도 티를 되게 자주 마시는 편이에요. 맹물을 잘 못 먹는 편이고 물을 자주 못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티를 좋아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이고 하니까 손발도 따뜻해지거든요. 티를 마시면. 다이어트도 하시면서 티도 같이 마셔보면서 좀 혈액순환에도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깡총!